이제 그 레진 parts를 이 shield 부분인데요. Shield 부분인데 좀 특이한 게 있어서 지금 목소리를 다시 넣습니다. 뭐냐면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자석이에요. 이게 네오디뮴 자석이라고 하죠. 요, 아마도 이거를 요 안쪽에, 어, 본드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키고, 그리고 이 부분에 둥그런 자석을 심어서 요 사진처럼 이렇게 부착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석을 이용을 하면 저기 밑으로 처지지 말라고 여기 튀어나온 몰드도 있네요. 그쵸? 이렇게 자석으로 처리를 하면은 안쪽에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겠죠. 밖에서 자석이 박혔는지 안, 안 박혔는지 보이지가 않으니까 여기다 박아 놓고 요 안쪽 부품을 이렇게 갖다 대면 감쪽 같아지겠죠. 그래서 어, 원하는 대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좋네요. 이런 아이디어 아주 좋아요. 심지어 이렇게 되면 이게 탄창이기 때문에 탄창 하나 쓰고, 그쵸? 쓰고 또 쓰고. 어, 좋은데? <laughs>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타미야에서 나온 스트롱 순간접착제입니다. 이게 살 때 보니까 금속용이라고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죠? 보이시죠? 요거는 아까 본드를 너무 많이 넣어서 넘쳐가지고 되게 지저분하게 됐어요. 그런데 그 나무 그 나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조금만 묻혀주니까 깔끔하게 됐죠? 여기 약간 흘러나오긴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어차피 사 퍼센트 문지르면 되니까. 이 부분도 뭐 어차피 두꺼운 건 아, 두껍게 이렇게 된 건 아니라서 사 퍼센트 살짝 밀어주고 몰드는 이 패널라이너로 살짝 파주면 됩니다. 별 문제 없습니다.
이 부분이죠. 이렇게 얇게 두 장이 들어있네요. 한번 미리 대보면 딱 맞게 들어가네요. 딱 맞게 들어가니까 본드를 살짝 묻혀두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이 부분에다가 자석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어요. 접착제는 이렇게 덜어서 쓰면, 이런 데다 이렇게 덜어서 쓰면 좀 묻힐 수 있는 양을 조절할 수 있어서 좀 섬세하게 순간 접착제를 써야 될 때 유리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씩 덜어서 쓰게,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대충 하려다 보니까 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몇 방울 덜어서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묻혀가지고 원하는 부위에 살짝살짝 묻혀주겠습니다.
지금 이제 자석을 붙였으니까 탄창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지금 여기 밀어내고 있는데 붙는 게 아니라 위쪽은, 응? 위쪽은 붙네? 아, 요것들이 앞뒤로 지금 전극이 따로 있나봐요. 플러스 마이너스가. 밑에 거는, 응? 밑에 건 잘 붙네 또? 몰라? 바꿔서 해보면 여긴 또 밀어내고, 그죠? 어, 어쨌든 두 개가 지금 잘 붙습니다. <laughs> 지금 요 부분이, 예? 파여 있잖아요. 근데 이걸 자석이 막고 있잖아요. 그쵸? 여기랑 딱 들어맞게, 아구가 맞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여기를 잘라내주면 되겠네요. 미묘하게 지금 안 맞거든요, 뭐가. 아까 문제가 된 부분은 들어간 것 같은, 아구가 맞게 된 것 같은데 이거 원래 그런가? 한번 원래 부품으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 원래 아구가 잘 안 맞는 건지 어쩐 건지.
한번 봅시다. 어? 이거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가 위아래가 미묘하게 안 맞아요. 아하, 그렇네. 보실지 모르겠는데 레진 부품이 살짝 짧아요. 살짝. 이 위에부터, 위에부터 맞춰서 이 부분부터 맞춰서 끼면은 여기까지는 맞아요. 첫 번째 구멍은 딱 들어가는데 두 번째 구멍부터 약간, 약간 차이가 생, 생깁니다. 약간. 그래서 안 들어가고요. 지금 세 번째 구멍은 조금 많이 차이가 나요. 그래서 당연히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길다 보니까 이 안쪽 부품이 원래 플라스틱 부분이 약간 길다 보니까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, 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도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 거냐면은 방해가 되는 부분을 다 잘라낼 겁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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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잘라내고 하면은 맞겠죠. 여기 밑에 튀어나온 거 있으면은 잘라내면 되니까 이거는.
아, 됐네요. 됐습니다. 그 몰드 깊이가 문제였네요. 암수 몰드가 잘 떨어지고, 지금 왜 떨어지는지 확인했냐면 어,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색, 색분할을 도색할 때 색분할을 해줄, 해줄 거기 때문에 너무 깊이 결합되면 곤란해요. 뺄 때. 지금 오히려 이렇게 살짝 힘 줘서 자, 무리 없이 빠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지금 딱 좋게 됐어요. 지금 본드 붙였으니까 확실히 굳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.